듣는 사람의 고개가 절로 끄덕거려지는 이야기는 결코 당연한 이야기가 아니다. 당연함 속에서 이해될 수 있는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이들에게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인다. 사람들에게 다른 관점을 제공하는 사람들은 주목받으며 발전할 수밖에 없다. 관점을 디자인하라. 박용우. 위 글을 글쓰기에 접목해 생각하세요. 식상하고 진부하고 뻔한 글을 읽을 땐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지 않습니다. 읽으면서 오 그래. 맞아 맞아. 이런 말이 튀어나오게 하는 글을 만나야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다른 관점을 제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다양한 관점을 알고 있어야겠지요. 다양한 관점을 알기 위한 방법, 관점을 확장하기 위한 방법 중 가장 훌륭한 건 독서입니다. 책 하나를 읽으면 그 저자의 관점과 시선이 내게 들어오니까요. 당연하다는 건 보편성을 의미하며 뻔하지 않고 평범하지 않고 색다르다는 건 개인성을 의미해요. 둘의 조화와 균형이 중요합니다. 개인성의 핵심은 작가의 관점입니다. 나만의 관점 해석으로 글을 쓰세요. 독자는 차별화된 관점에 관심을 갖고 흥미와 호기심을 느낍니다. 박근필 작가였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